안녕하세요. 인기 유튜버 알파쿠 선생님이 알려주는 초등학교 4학년 2학기 수학 6단원 마지막 시간 다각형의 각의 크기를 알아볼까요? 한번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개인적으로는요, 사실 이번 영상에 담는 이런 공부 내용, 이런 거 선생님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진짜 여러분들의 사고력을 키워주고 여러분들의 다양한 아이디어와 동시에 여러분들의 그 논리적인 힘이 여실히 드러나는 부분이라고 해서 선생님 이 생각수학을 좀 재밌게 한번 강의를 좀 해보고 싶어서 선생님이 도입도 좀 신나게 한번 해봤습니다. 선생님이 이 영상을 찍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께 미리 안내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아마 다각형의 각의 크기 또는 다각형에서 한 각의 크기 또는 정다각형에서 한 각의 크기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는데 그 많이 있는 것들이 여러분들이 논리적으로 생각만 해낼 수 있다면 그 방법들이 다 맞습니다. 선생님은 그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하나를 소개할 뿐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봐서 선생님이 알려준 방법만 알려고 하지 말고 선생님은 저렇게 했네? 나는 좀 다른 방식으로 좀 알아봐야지 라고 마음 먹으면은 인터넷에 검색만 해봐도 또는 여러분들이 생각을 조금만 해봐도 정말 다양한 방법들이 나오거든요. 핵심만 말한다면 여러분들이 다양한 방법을 알면 좋겠다, 그 뜻이었습니다. 그러면 다각형의 각의 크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영이와 수일이가 다각형 공부하면서 궁금증이 생겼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이래야 해요. 알겠습니까? 선생님 좀 지우개를 못 지운 게 있네요. 자, 보겠습니다. 자, 두 친구의 궁금증을 한번 해결해 봅시다. 먼저 도영이가 뭐라 했냐면 삼각형 세 각의 크기 합은 180도래요. 맞습니까? 까먹어버린 친구들 있죠. 예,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의 합은 180도가 맞습니다. 이것도 아주 중요한 내용이죠. 예, 꼭 별표 치고 여러분들 뭐 알아야 되는 내용입니다. 자, 오각형에서 다섯 각의 크기 합은 얼마가 될까요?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가 그렇게 생각했나 봐요. 아, 그거야 각도기로 재보면 되겠지 라고 생각을 했나 봐요. 그런데 각도기로 재보면 되는데 이 친구가 뭐라 했느냐? 각도기가 없다? 각도기가 없는데 삼각형의 세 각의 크기의 합이 180도인 것을 이용해서 구하는 방법이 혹시 없을까? 라고 자신의 생각을 말하면서 우리에게 힌트를 준 겁니다. 무슨 말이냐? 오각형의 각의 크기의 합은, 각의 크기는 삼각형을 이용해서 한번 구해봐라, 이렇게 힌트를 준 거예요. 아이고, 여기 쌤이 덜 지워진 게 있네요. 미안합니다. 자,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도영이와 수일이가 궁금해하는 건 뭡니까? 그렇죠. 오각형 각의 크기입니다. 자, 삼각형 볼까요? 삼각형은 이각, 이각, 이각. 어떻게 했습니까? 합쳤더니 180도가 나왔습니다. 사각형 어떻습니까? 이런 평행사변형이 됐든 직사각형이 됐든, 아이고, 정사각형 그리려고 했는데 다시 그릴게요. 정사각형이 되었던 사각형 각의 크기 합은, 각의 크기는 바로 360도입니다. 그러면 이런 오각형 각의 크기가 어떻게 될 거냐는 거예요. 선생님이 여러분들에게 설명하기 좋으려고 지금 여기에다가 여러분들 책에는 없는 오각형을 하나 가져다 놨습니다. 아까 수일이가 뭐라 했냐면 삼각형의 크기를, 삼각형 각의 크기 합이 180도인 거, 이것을 좀 이용해 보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 어떻게 할 거냐, 여기다가 삼각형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떻게 만드냐고요? 아, 이렇게 그어서 만드는 거죠. 네, 이런 걸 보고 수학에서는 여러분들 앞으로도 더 많이 알겠지만 이런 걸 보고 뭐라고 하냐면요, 선생님이 메모해 줄게요. 보조선이라고 합니다. 이런 보조선을 여러분들이 자유자재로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아니네 지웠다가 다시 해보고 이런 보조선 긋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많이 그어봐야 돼요. 이해됐습니까? 그게 여러분들이 수학을 잘하는 비결이면서 어떻게든지 수학을 풀려는 여러분들의 노력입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보조선 하나 더 그어보려고 해요. 자, 이렇게 그었습니다. 어떤 게 나왔습니까? 하나 다시 그을게요. 직선이 아니어서. 자, 이렇게 했더니 뭔가 좀 눈에 보이나요? 맞습니다. 이런 삼각형이 하나 나타났고요. 그 다음 이런 삼각형이 하나 또 나타났고요. 보인다는 거죠. 그쵸? 마지막으로 끝으로 이런 삼각형이 하나 나타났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무엇을 알 수 있습니까? 여기서 수학의 센스가 필요한 겁니다. 바로 이각, 이각, 아이고, 다시 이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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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각의 크기를 일일이 각도기로 재는 방식이 아니라 이 삼각형을 이용한다면 어떤가요? 이 세 개의 삼각형, 그러니까 노란색 삼각형, 핑크색 삼각형, 끝으로 이런 둔각 삼각형, 이 세 개의 각의 크기의 합이, 이 세 개의 각의 크기의 합이 바로 이 오각형 각의 크기 합과 같다라는 거예요. 이해됐습니까? 그러면 이 삼각형, 노란색 삼각형은 각의 크기 합이 얼마입니까? 180도죠. 얘는요? 얘도 180도고요. 얘는요? 얘도 180도입니다. 그러면 180 곱하기 3 하면 540. 정답은 540도가 오각형 각의 크기가 되었다는 겁니다. 어떻습니까? 이거는 뭐 여러분들 수학이라고 해서 마치 뭐 완전히 뭐 덧셈과 뺄셈 연산을 잘해야지만 수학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런 도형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스스로 뭔가를 보조선도 그어보고 이렇게도 상상해보고 저렇게도 상상해보고 풀어내는 게 수학이지, 연필 대고 연필로 많이 끄적끄적 끄적끄적 한다고 해서 수학이 아닌 거예요. 이런 수학 아주 멋진 수학입니다. 다음 페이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자신이 생각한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해 보세요 그랬어요. 그러면 해결 방법 이렇게 할 겁니다. 선 두 개를 그어서 이렇게 긋는다는 거죠. 선생님은 삼각형 세 개를 만든다. 삼각형 세 개의 각의 크기의 합은 오각형 각의 크기의 합과 같으므로 오각형 각의 크기의 합은 180 곱하기 셋에서 540도이다. 이렇게 쓴다는 겁니다. 선생님 글씨가 좀 안 예쁘네요. 이게 좀 아이패드로 해서 쓰다 보니까 좀 글씨가 안 예뻐졌습니다. 선생님 원래는 글씨 굉장히 잘 쓰진 않고 <laughs> 이것보다 좀 더 낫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540도가 됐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설명을 해낼 수가 있습니다. 이해됐습니까? 문제 해결 방법을 친구들에게 설명해 보세요 그랬는데 아마 이렇게 푼 친구들이 좀 많이 있을 거예요. 아마 수학 선생님들이 이렇게 많이 알려주셨을 겁니다. 담임 선생님들께서. 그런데 선생님은 하나의 방법을 더 알려주려고 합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좀 어렵게 느낄 수 있는데 또 결코 어렵다고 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하나의 방법 더 알려줄 테니까 그거를 알고 친구들한테 한번 설명해 보십시오. 친구들 깜짝 놀랄 거예요. 하나의 더 방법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좀 지우개로 지울게요.
지우개로 이렇게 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우고 났더니 보조선을 마음껏 긋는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거는 어떨 때만 되는 거냐? 정오각형일 때만 되는 겁니다. 정오각형일 때 어떻게 하느냐? 가운데다 점을 찍어요. 그리고 어떻습니까? 이렇게 보조선을 긋는 겁니다. 그러면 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다섯 개의 삼각형의 모양이 다 똑같거든요. 그렇다면 이 한 바퀴 도는 게 이게 얼마입니까? 360도죠. 그쵸? 그러면 360을 5로 나눠요. 그러면 얼마입니까? 5, 7에 35, 5, 20. 이만큼이 72도거든요. 이해됐습니까? 예. 그러면 여기하고 여기의 합이 얼마입니까? 108도입니다. 그쵸? 여기하고 여기 합은요, 역시 또 108도고요. 여기랑 여기 합은 108도, 여기랑 여기 합이 108도, 여기랑 여기 합이 108도입니다. 108도가 몇 개 있나요? 5개 있습니다. 그래서 540. 이렇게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게 좋다라는 게 아니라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오각형 각의 크기 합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특히 이거 같은 경우는 뭐 정오각형에서만 적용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양한 방법이 있다는 걸 선생님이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마침 다음 내용이 정육각형 한각의 크기를 구해보는 겁니다. 정육각형. 그러면 보십시오. 이것도 해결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선생님 이런 해결 방법을 한번 풀어볼게요. 자, 우리 이렇게 이런 평행선 그 직선이 있습니다. 그랬을 때 이만큼의 각은 얼마입니까? 그렇죠. 이건 180도잖아요. 그렇죠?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걸 한번 이용해 보겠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여기다가 이렇게 보조선을 긋습니다. 딱 이렇게. 봤습니까? 예, 그러면은 이만큼은 앵맹 이게 그려져 있죠? 이만큼은 180도입니다. 맞죠? 맞죠? 자, 그러면 이게 정육각형이니까 여기다가 이렇게 점을 찍고 보조선을 이렇게, 아이고, 왜 자꾸 점을 찍고 여기다 이렇게 보조선을 딱, 딱 그으면 어떻습니까? 이 삼각형들이 다 정삼각형이거든요. 정삼각형. 예, 정삼각형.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이각, 이각, 아이고 맹, 선생님이 잘못했네요.
이각, 이각, 이각 크기 합이 다 똑같습니다. 다 몇 도로요? 60도로 다 똑같죠. 왜요? 180을 3으로 나누니까 60도인 거죠. 그래서 이 하나 뺀 이만큼은 120도가 되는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그러면 여기 지우개 한번 선생님 싹 지워버릴게요. 이만큼이 120도라고 했어요. 그럼 120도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랬어요. 그러면 정육각형 또는 육각형의 한 각의 크기가 120도이기 때문에 여섯 각의 크기는 곱하기 6을 한 얼마입니까? 720도가 되는 거죠. 예, 어떻습니까? 이렇게 이 다각형에는 이 각도를 이해하는 거, 이게 아주 굉장히 중요합니다. 특히 정다각형에서는 이렇게 정다각형의 한 각의 크기 또는 뭐 바깥 각의 크기 이런 것들을 자유자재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힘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공부한 내용이 여러분들의 사고력을 키울 수 있는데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구했던 방식이 아닌 좀 다양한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친구들과 어떻게 구했는지 한번 서로 설명해보고 서로 퀴즈도 내보면서 다양한 방법을 좀 공부해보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